예, 안녕하십니까. 나상무입니다. 예, 저는 30년 동안 삼성 등 대기업에서 근무를 했고요. 그중 15년 동안은 인사임원과 인사부장으로 실무를 경험을 했습니다. 그 경험을 가지고 여러분한테 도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예, 오늘은 취업타파 3탄입니다. 조금 오늘은 그 소프트한 내용을 좀 가지고 왔습니다. 제목은 취업이 수능보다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한국 사회의 청년 실업이 전 세대에 걸친 사회 문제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정부가 만 24살 이하 중고대학생을 대상으로 요즘 가장 큰 걱정이 뭔지 조사해 봤더니 직업이라는 답이 제일 많았습니다.
대학생들이 대학생활 내내 가장 걱정하는 것은 당장의 학업이 아니라 취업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거는 제 경험적인 스토리도 좀 설명을 드리면 조금 더 이해가 좀 되실 것 같기는 한데, 그래서 제가 부제를 이렇게 정했어요. 30 더하기 30 더하기 30. 어떤 의미인지 한번 제가 설명을 한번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두 가지 사진을 올려드렸거든요. 어떤 건지 구분이 되시죠? 왼쪽에 있는 건 수능 보는 친구들의 사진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건 삼성의 지삿 보는 고사장을 나오는 취준생들의 사진입니다. 저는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수능보다 취업이 중요하다. 물론 두 개 다 중요합니다. 그죠? 인생을 살아가면서 수능이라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 취업이라는 것도 중요한데, 어쨌든 제가 살아온 지난 시간들을 이렇게 돌이켜보면 수능보다는 저는 취업이 훨씬 더 중요했고, 또 취업이라는 게 제 인생에 정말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얘기를 오늘 좀 드리려고 합니다. 저의 그 초이스 라이프라고 제가 제목을 정했는데요. 어쨌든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인생을 살아가면서 젊든 나이가 있든 어쨌든 선택을 순간순간 해야 될 경우가 많은데, 저의 선택을 조직과 개인으로 제가 한번 나눠봤어요. 개인으로 볼 때는 제 인생에서 첫 번째 큰 선택이 대학 들어가는 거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대학을 갈 수 있을지, 또 그 대학에서 어떤 걸 전공할지. 대학과 전공이라는 게 사실은 첫 번째 제가 맞부탁드린 중요한 선택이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선택은 취업이었습니다. 어느 회사를 입사할지에 대한 거였죠. 그리고 그 이후에 또 컸던 것 중에 하나는 결혼과 가정이라는 거죠. 저는 사실은 당연하게 그냥 결혼도 하고 가정도 꾸려야 되는 걸로 저희 세대는 생각을 하고 있지만, 요즘 젊은 친구들은 좀 다른 것 같더라고요. 제 아들도 이제 30이 지금 간 넘었는데 전혀 결혼하고 싶은 생각이 없는가 봐요. 그래서 저도 강요는 안 합니다만, 그런 것들이 제 개인적으로 보면 굉장히 큰 선택이었는데, 그 중에 지금까지 영향을 가장 크게 준 것 중에 하나는 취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취업을 함으로 해서 사실은 조직에서의 이제 삶, 조직에서의 시간, 조직에서의 선택이라는 게 이제 여러 가지 있었는데, 삼성에서 17년 동안은 사실은 기획팀에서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중장기 전략을 수립하는 거라든지 아니면 신규 사업을 검토하는 그런 일을 중심으로 해서 사원 때부터 막 부장이 될 때까지, 그러니까 차장 때까지 있었던 거죠. 그 다음에 17년 근무했던 기획팀을 벗어나서 처음으로 제가 부서를 바꿔본 게 인사팀이었습니다. 부장이 되면서 이제 인사팀으로 와서 10년, 그러니까 부장 시절하고 임원 시절을 인사팀에서 보냈습니다. 근데 지금 와서 보면 사실은 기획팀에서 제가 했던 경험보다는 인사팀에서 했던 경험을 가지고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하고 이렇게 만나게 된 것도 사실은 인사팀에서 일을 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삼성을 나와서는 사실은 현대 계열사 쪽에서 인사팀장도 한 3년 했었고요. 그 이후에는 HR, 그러니까 인사제도 컨설팅을 좀 했었고, 지금은 여러분하고 이렇게 취업쌤으로서 여러분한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사실은 제가 삼성을 나오고도 개인적으로는 여러 가지 노력을 했습니다. 뭐냐면 저 방통대학원 석사과정도 다녔습니다. HR 컨설팅 쪽에. 물론 이제 졸업은 못했습니다. 1, 2학기 다니고 회사에서 오라고 그러는 바람에 학교 때려치고 다시 취업하느라고 졸업을 못했습니다. 그리고 사실 코칭 사관학교 다녀서 코치 자격증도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취업에 관련된 책도 출간했었고, 여러분 만나기 전에도 사실은 면접위원으로 공기업이나 공무원 이런 면접위원으로 여러 군데 다니곤 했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가지고 지금 여러분하고 만나고 있는 건데, 자, 제가 왜 저의 초이스 라이프에 대한 거를 간단히 소개를 드렸냐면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생시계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저는 그 인생을 30 더하기 30 더하기 30으로 정의를 해보곤 합니다. 첫 번째 30, 두 번째 30, 세 번째 30으로 나누는 거죠. 여러분은 대부분 아마 첫 번째 30을 마무리하는 쪽에 계실 거예요. 그죠? 저는 사실은 한 세대가 앞섰습니다. 저는 이제 두 번째 30을 마무리하는 단계에 있고요. 몇 년 안 있으면 저는 이제 세 번째 30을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한 세대를 먼저 산 선배로서 인생에 대한 얘기를 조금 드리고 싶은데 이런 얘기입니다. 결국은 첫 번째 30이 여러분이 지금 보내고 있는 그 시기인데, 이 첫 번째 30에서 사실은 직업을 선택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그거에 대한 얘기입니다. 일단 그 첫 번째 30은 사실은 배움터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태어나서 지금까지 여러분 계속 배워오고 있는 시간이잖아요. 두 번째 30은 어쨌든 일터가 될 수밖에 없어요. 물론 그 안에서 배움이라는 것도 존재하지만 어쨌든 메인은 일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일터인 거죠. 그리고 세 번째 30은 배움터와 일터를 거쳐서 이제는 저는 놀이터라고 정의를 해놨는데, 자, 중요한 건 이제 여러분한테 중요한 건 이겁니다. 첫 번째 30이 사실은 다양한 것을 학습하고 경험하는 시기인데, 이걸 마무리하면서 여러분한테는 정말 중요한 두 가지 선택이 있는 거죠. 선택해야 되는 게 있죠. 하나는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내가 입사하는 회사가 어디냐, 이게 사실은 되게 중요합니다. 한국적인 특성도 물론 있겠지만 첫 번째 회사를 어느 곳에서 몇 년 다녔다라는 게 사실은 나중에 꼬리표처럼 따라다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이 첫 번째 회사보다 더 중요한 게 첫 번째 직무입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런 거죠. 여러분이 만약에 첫 번째 들어간 회사에서 첫 번째 하게 된 직무를 한 4년 정도, 그러니까 대리 정도 될 때까지 한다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것이 여러분의 평생 직업이 되기 때문이에요. 나중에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어떤 신변 변화가 생겨서 회사는 옮길 수 있을지 몰라도 회사를 옮기더라도 사실은 직무를 바꾸는 건 굉장히 어렵습니다. 나는 바꾸고 싶은데 옮기는 회사에서 안 바꿔주는 경우도 많고요. 그래서 어쨌든 첫 번째 들어간 회사에서 첫 번째 하는 직무가 평생 직업이 될 가능성이 70, 80%가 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거죠. 자, 그리고 지금 이 시기에 여러분이 이 직업을 선택하고 입사하고 첫 번째 직무를 하는 게 왜 중요하냐면 두 번째 30 일터에 대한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여러분이 원하는 회사, 원하는 직무를 하셔야 나중에 일터에 가서 회사에 가서도 좀 프라이드를 가지고 정말 열정적으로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 30의 어떤 그 기본을 만들어 보는 겁니다. 출발점이 저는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취업에 대한 준비, 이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요, 조금 더 길게 보면 요즘은 이제 사실 세 번째 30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두 번째 30 마치고 나머지 여생을 어떻게 살지에 대한 건데 사실은 제가 살아보니까 이런 거예요. 세 번째 30은 이거에 의해서 결정이 그냥 됩니다. 이거는 뭘까요? 감이 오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두 번째 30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제 선배들이나 이렇게 보면 사실은 세 번째 30에 가서 인생이 바뀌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부모님이 숨겨둔 유산을 물려준다든지 아니면 몇십억짜리 로또에 맞지 않는 한 세 번째 30이 돼서 인생이 바뀌는 사람 없습니다. 결국 세 번째 30을 어떻게 살아갈지는 내가 두 번째 30을 어떻게 살아온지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보면 이런 거예요. 지금 여러분이 회사와 직무를 선택하고 준비하고 합격을 하는 과정이 뭐냐면 앞으로 30년을 위한 게 아닙니다. 50년, 60년을 위한 거라는 거죠. 결국은 세 번째 30까지 살아가는 거, 그 과정까지 영향을 주는 게 지금 여러분이 하고 있는 취업 준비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첫 번째 30에서의 직업 선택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결국은 두 번째 30을 시작하는 시작점이 여러분 지금 하고 있는 이 취업 준비인 거고, 나중에 이게 세 번째 30까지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저는 정말 여러분이 좀 치열하게 그리고 신중하게 회사도 정하고 직무도 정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첫 번째 30의 직업 선택이 결국은 평생의 수익, 그리고 안정, 그리고 삶의 형태를 대부분 결정하게 된다라는 거죠. 요 말을 좀 기억을 하시고 여러분이 생각한 여러분 타깃에 합격을 하시는 그날까지 최선을 좀 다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과정에서 저도 도움을 드리고 여러분한테 좀 합격 선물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제 살아온 인생과 더불어서 여러분이 지금 하고 있는 취업이 얼마나 중요한 과정인지 또 얼마나 치열하게 해야 되는 건지 그런 마인드셋 차원에서도 좀 필요하다 생각이 돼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 그러면 정말 좋겠고요. 이건 제 진심에서 정말. 그래서 도움이 되셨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자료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